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옥TV의 김규영입니다.
김신욱. 빰빰빠밤 빰빠밤 빠밤 빰빠밤.
빰빠밤빰빰빰빰빰빰.
예!
예, 예.
여러분, 드디어 구독자가 아니 100만 명이 아니고요.
100만 명이 됐습니다.
100명.
아, 100명이 됐습니다.
하이파이! 소감 한 말씀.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100만.
감사합니다.
근데 골드 실버 버튼 언제 버튼?
골드 실버 버튼이요?
네. 구독자 버튼.
여러분 구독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거 뭐야, 포켓몬스터 카드 아니에요. 하나, 둘, 셋, 공개합니다. 짜라란, 짜라란, 짜라란. 어때요? 여기 좀 더 채운 구간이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보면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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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자, 이까지만 보여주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은요, 프리마켓 할 건데요. 프리마켓 뭔지 아니?
네.
뭐 하는 건데?
파는 거.
아, 뭐 팔 거예요?
규진이가 이런 무슨 케이스 같은 걸 안 해가지고 그걸 팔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프리마켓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